네, 안녕하세요. 현세연의 황부장입니다. 여러분 요즘 100세 시대잖아요. 노후 준비 잘하고 계신가요? 그래서 오늘은 연금저축에 대해서 쉽고 완벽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이 세금은 아끼면서 노후 자금을 만드는 똑똑한 방법을 지금 이 영상 하나로 연금저축의 개념부터 종류, 혜택, 장단점까지 모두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연금저축이란 우리가 은퇴 이후 노후를 대비하기 위한 장기저축인데요. 우선 가장 큰 특징은 납입할 때는 세액공제 혜택을 받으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연금을 수령할 때에는 낮은 세율의 연금 소득세만 내는 절세 상품입니다. 이 절세와 노후 준비를 한 번에 할 수 있는 아주 효율적인 제도의 저축인데요. 자, 그럼 이 연금저축은 왜 가입을 할까요? 이 연금저축의 가장 큰 매력은 세액공제 혜택입니다. 그래서 연 최대 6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는데요. 이 소득 구간에 따라서 13.2%에서 최대 16.5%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제가 연소득이 4,500만 원인데 600만 원을 연금저축에 납입을 했다면 저는 무려 99만 원의 세금을 돌려받을 수가 있습니다. 단 납입액이 600만 원보다 많아도 세액공제는 최대 600만 원까지만 해당되기 때문에 이 점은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자, 연금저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누는데요. 각각의 특징과 장단점이 다르기 때문에 본인의 상황이나 투자 성향에 맞춰서 선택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첫 번째는 은행에서 운영했던 연금저축 신탁이 있습니다. 자유롭게 납입이 가능해서 부담 없이 가입을 했던 상품이고요. 일부 원금 보장이 되는 안전한 상품으로 예금자 보호까지도 받을 수 있는 상품이었는데요. 아쉽게도 2018년 이후로는 신규 가입이 불가능해졌습니다. 이 수익률이 낮다라는 게 단점이라면 단점이었는데, 혹시 가입하고 계신 분들은 물가 상승률을 고려해서 수익률을 한번 확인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증권사 연금저축 펀드가 있습니다. 다양한 펀드에 투자하여 높은 수익률을 기대해 볼 수 있는 상품인데요. 말 그대로 고수익을 기대해 볼 수 있습니다. 반대로 원금 손실 가능성이 있고요. 예금자 보호가 안 돼서 투자 성향이 강하시거나 적극적으로 투자하시는 분들께 맞는 상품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보험사에서 운영하는 연금저축보험인데요. 아마 우리가 주변에서 쉽고 편하게 많이 접할 수 있는 상품일 겁니다.
매달 일정 금액을 납입해서 적립하는 방식과 일시로 납입하는 일시납 방식이 있고요. 공시율 기반의 안정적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정 기준이 되면 원금이 보장된다라는 점이 있어 노후자금으로 선택하시기에는 적절한 상품이지 않을까 싶네요. 연금 수령하는 방식도 선택할 수가 있는데요. 종신형, 죽을 때까지 연금 수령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비과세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10년 이상 운영하시면 비과세 혜택도 받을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상품입니다. 안정적이지만 수익률이 낮은 편이라 장기간 운영이 필요한데요. 연금은 은퇴, 노후자금이다 보니 리스크가 있는 것보다는 안정적인 확보가 중요합니다. 이 연금저축보험은 수입이 안정적이고 장기간 운영이 가능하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현재는 연금저축펀드와 연금저축보험 이 두 가지 상품으로 가입하실 수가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세액공제는 소득이 4,500만 원 이하면 16.5% 최대 99만 원, 4,500만 원 초과는 13.2% 최대 79만 2천 원, 연말정산이나 종합소득세 신고하시면 세금 환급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IRP랑 어떤 차이가 있는지 궁금해하시는데요. 이 IRP는 개인형 퇴직연금 제도로 퇴직금이나 개인 추가납입금으로 운영하는 연금 계좌입니다. 연금저축은 누구나 가입이 가능하고요. IRP는 소득이 있는 근로자, 자영업자 또는 프리랜서가 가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연금저축은 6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고요. IRP는 연금저축 포함 900만 원까지 세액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세액공제를 목적으로 한다면 이 두 가지 상품을 연금저축 600만 원, IRP 300만 원 이렇게 동시에 가입을 해서 세액공제 혜택을 톡톡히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어떤 상품을 선택해야 할까요? 간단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연금저축펀드는 수익률이 중요하고 손실 감내가 가능한 분, 연금저축보험은 안정성이 우선, 원금 보장을 원하시는 분, 그리고 IRP는 퇴직금도 함께 운영하고 세액공제 혜택을 최대한 받고 싶으신 분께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은 연금저축의 기본 개념부터 종류, 세액공제, IRP와의 차이점까지 함께 알아봤는데요.
이 연금은 단순한 금융상품이 아니라 나의 노후를, 나의 미래를 위한 준비잖아요. 지금 이 작은 준비가 은퇴 이후에 아주 큰 차이를 만들 수도 있습니다. 회사도 많고 상품도 다양한데 나한테 맞는 연금 상품은 뭘까 고민이 많아지셨을 텐데요. 금융상품, 그 중에서도 이 연금은 이율도 이율이지만 세제 혜택, 나중에 소득세, 비과세 혜택, 여러 가지 옵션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꼼꼼하게 비교하셔야 하는데요. 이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게 저희가 전문 컨설팅을 해드리고 있으니 아래 링크로 신청하셔서 전문 상담을 받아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